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나이롱바둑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정말 재미난 그러한 사활 문제 한번 준비해봤는데요. 그럼 저와 함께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화면에 보이는 여기 있는 백돌을 잡아야 되는 그러한 문제인데요. 과연 어떻게 두어서 백을 잡아야 될지 저와 함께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여러분, 이러한 장면에서 제일 먼저 떠오르는 수, 바로 이곳에서 하나 찔러가는 수 아니겠습니까? 자, 이곳에서 찔러가게 되면요, 백이 막아요. 그럼 마치 이런 곳을 치중해서 백을 잡을 수 있는 것처럼 보이는데요. 백이 역시나 차단을 합니다. 그럼 이곳을 밀고 들어오더라도 백이 지금처럼 한 집을 내면서 단수를 치는 순간 백돌이 살아버려 흑이 실패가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여기 있는 백돌을 잡는 것이 만만치가 않은데요. 자, 그렇다면 이번에는 왠지 이곳으로 이렇게 들어가는 수가 정답처럼 보이시지 않습니까? 자, 이곳에서 두게 되면요, 백이 이곳에서 막아도 돼요. 그러면 흑도 지금처럼 두 점으로 먹여치는 순간 무언가 만들어낼 수 있을 것처럼 보이는데요. 백은 때려냅니다. 그럼 다시 한번 이곳을 먹여치기를 해야 되는데 백도 지금 이렇게 일선으로 내려 빠지는 순간 백이 살아 이곳은 흑이 실패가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찔러가는 수, 이곳으로 들어가는 수 모두 정답이 아니었어요. 자, 그렇다면 과연 이 장면에서의 정답 어디가 될까요? 자, 이 장면에서의 정답은요, 여러분들이 전혀 예상하지 않았던 그러한 곳이 정답이 되는데요. 바로 이곳에서 이렇게 들어가는 수가 정답이 됩니다. 자, 그런데 백이 이렇게 막으면 상당히 흑 입장에서도 골치가 아파요. 그렇다면 과연 이 장면에서 역시 어떠한 수를 발견할 수 있어야 되는 것일까요? 자, 가만히 이곳을 찔러가면 백이 막습니다. 젖히더라도 막으면 이곳에 집이 생겨서 이곳은 백이 살아 흑이 실패가 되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기서의 정답은요, 가만히 이곳을 하나 젖혀가는 수가 아주 좋은 수가 됩니다. 백이 막으면 찔렀다가 막아서 이거 백이 살겠죠. 그래서 흑은 여기서 아주 멋진 수가 하나 숨겨져 있는데요. 바로 이곳으로 치중 가는 수가 좋아요. 여기를 막으면 두 점으로 먹여치기를 하고요. 때려내면 다시 한번 먹여치기 해서 백을 모두 잡을 수 있어 흑이 성공이 되고요. 자, 이번엔 이곳으로 두는 수 말고 이렇게 막는 수도 있긴 합니다. 여기서 흑이 잘 둬야 되겠죠. 그냥 여기서 단수 치는 순간 이거 백이 살아버려요. 그 이유는요, 여길 연결을 해도 됩니다. 이곳을 연결하면 뒤에서 단수 연결할 수가 없어요. 뒷수를 연결해야 되는데 여기 때려내게 되면 백이 살게 되어 흑이 실패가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기서 다시 한번 흑에겐 아주 멋진 수가 하나 숨겨져 있는데요. 바로 어디냐면요, 이곳을 먹여치는 수가 좋아요.
백은 어쩔 수 없이 여기 있는 흑 한 점 먹을 수밖에 없는데요. 이때 밀고 들어가요. 단수 치면 여길 연결을 하고요. 때려내면 다시 한번 먹여치기를 해서 백을 모두 잡을 수 있어 흑이 성공이 됩니다. 자, 그렇지만 백의 저항이 아직 끝난 것이 아니에요. 바로 이곳으로 이렇게 뻗는 수가 또 있습니다. 흑 입장에선 상당히 골치가 아픈데요. 자, 그럼 여기선 흑이 어떻게 둬야 될까요? 먼저 찔러가는 수 막아서 안 됩니다. 그러면 다시 한번 이곳으로 들어가는 수요. 여길 막고 먹여치기를 하더라도 때리면 다시 한번 먹여치기 하면 이렇게 두어서 백이 살아버려 흑이 실패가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기서는요, 흑이 이렇게 밀고 들어가는 수가 아주 좋은 수가 돼요. 백이 이곳을 연결하면 먹여치는 수가 있고요. 때려내면 지금처럼 두어 백을 모두 잡을 수 있어 흑이 성공이 되고요. 자, 이제 백 입장에서도 지금은 이렇게 막는 수가 있긴 합니다. 이때 흑은 바로 이곳으로 다시 한번 들어가는 수가 좋고요. 연결하면 두 점으로 먹여치기, 때리면 다시 한번 먹여치기를 해서 백을 모두 잡을 수 있어 흑이 성공이 됩니다. 이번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